안녕하세요. 제주도 도착, 숙소에 도착했어요. 어, 여기는 그 더큐브 리조트라는 곳인데, 어, 저희가 일 박 하는데 팔만 원. 근데 시설이 너무 괜찮아요. 어, 여기가 그래도 한라산 등반하는 곳에 가장 가까운 숙소예요. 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시설도 깨끗하고, 여기는 로비. 네, 저희 체크아웃을 하고 있고, 근데 여기는 씨유가 있어요. 씨유 편의점이, 씨유 편의점이 있어요. 씨유를 한번 가볼게요. 씨유 어딨냐? 아, 저쪽이구나. 잠시만요. 지금은 숙소를 찾아가는 중이에요. 리조트가 되게 예뻐요. 씨유 편의점에는 좀 이따 가볼게요. 방이 엄청 많은데 새로 또 짓고 있어요. 여긴 되게 한적하고 공기도 좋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숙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숙소를 도착했는데 잠깐만요. 가방을 풀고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괜찮죠? 깔끔하고 깨끗하고 어, 예쁘다. 소파도 있고 바다가 보일지는 모르겠다. 아, 보일 것 같아요. 전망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나쁘지 않은데 여기는 밥도 해 먹을 수 있어. 주방도 있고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화장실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짠! 화장실까지 팔만 원대. 어, 완전 괜찮아요. 잠시만요.